어, 인묘진, 예, 요게 목이죠. 목이고 계절로 봄입니다. 인이라는 것은 이제 입춘, 추분, 그 다음에 환절기로 접어드는 거예요. 예, 이, 요게 이제 입하 이렇게 되죠. 자, 여기까지는 겨울입니다. 겨울의 냉기가 아직까지 품어져 있는 봄생, 그 다음에 완전히 봄이 무르익어 있고 이제는 늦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봄생. 예. 어, 앞 시간에 겨울생이 그러면은 가장 많은 고통을 받는 부분이 어디냐? 기운이 냉하고 응축돼서 겨울생들이, 자, 이 사람들한테 가장 잘 올 수 있는 게 정신적인 문제, 그 다음에 순환장애, 예, 이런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겨울생들은 생명력은 굉장히 길어요. 예, 생명력이 끈질기다. 왜 그러냐? 생명의 원천이 수기 때문에 그래요. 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생명력은 굉장히 길지만은 순환장애나 정신적인 문제, 특히나 여기에 많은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예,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를 항상 잘 조심해서 다스려 나가기를 바라고요. 자, 봄생은, 봄생의 특징은 어떤 거냐? 봄생은요. 봄이 아까 그랬죠. 봄, 목, 목기운. 목기운은 굉장히 뚫고 나오는 기질. 뭔가 시작을 잘하고 도전을 잘합니다. 어. 그러면은 충분하게 고민을 하고 고심을 하고 이것저것 재고하는 것보다 어린 놈이 그런 걸 재요? 그런 거 없죠? 어때요? 즉흥적이고, 예. 즉흥적인 것이 강하죠. 예. 뭘 하나 배워요? 배우면 그대로 시작. 앞뒤 재는, 앞뒤 재는 게 별로 없죠. 예, 앞뒤 재는 게 별로 없죠. 예. 그러니까 단순하고, 단순하죠. 단순하다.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철이 없어 보이고, 없어 보인다. 예.
항상 필요한 게 뭐가 필요해요? 학습이 필요한 겁니다. 학습. 음, 학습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것저것 많이 재는 게, 재, 재다가 볼일 다 보는 거. 예, 재다가 볼일 다 보는 그런 건 없죠. 무모한 것도 있겠지만, 무모함도 있겠지만은 도전 정신이 굉장히 강하다. 예, 잘 벌린다. 잘 벌린다. 잘 벌리기도 하고 잘 엎어지기도 하고, 예, 엎어졌다가 에 하다가 또 다시 또 벌리고. 예, 왜? 뒤끝이 없어요. 예. 근데 어쨌든 봄이라는 건 습하죠. 습하다. 음, 습한 것의 특징이 뭘까? 습기운의 특징. 습한 것은 잘 엉겨 붙습니다. 엉겨 붙는다. 예. 이 그 진흙, 진흙, 진흙 같아요. 진흙, 진흙. 이 흙, 흙이라는 것은 건조하면은 바스러지죠. 예, 거기에 물을 부으면은 끈적끈적하게 엉겨 붙죠. 엉겨 붙는다. 그게 습이죠. 습. 예, 엉겨 붙어요. 엉겨 붙어요. 엉겨 붙어. 그래서 엉겨 붙는다. 그 대인관계 때 보면은 조금만 친하면은 손잡고, 예, 손잡는다. 막 쓰다듬고 손잡고 항상 뭔가를 잡, 잡고 쓰다듬고 엉겨 붙는 거죠. 엉겨 붙는 거. 좀 친하면은 형님 그러고 뭐 입에서 뭐 대번 뭐 저 같은 경우 죽었다 깨어나도 잘 안 나오는데 형님, 형씨, 누구씨, 누구씨 그러고 뭐 참 그게 어떻게 보면 대인관계에는 굉장히 좋은 그런 어, 속성을 나타냅니다. 이게 습이에요. 습. 습한 기운. 근데 이러다 보니까 뭐가 있어요? 경계가 모호하지요. 모호해. 예. 경계가 어떤 경계선이라는 것이 좀 모호합니다. 다 그냥 친하다. 내가 친하면 그냥 친한 거예요. 뭐 친하니까 아무 때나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친한데 뭐 너 나 알잖아. 어, 그러고 뭐, 뭐 벌컥벌컥 문 열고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경계가 모호하고 불분명합니다. 이런 면도 있겠죠. 예.
철이 없어 보이지만은 굉장히 유쾌하고, 예, 유쾌하다. 어. 어려운 게 별로 없죠. 그냥. 그게 이, 이 봄, 그 아동기, 유아기, 아동기, 청소년기 이때 나타나는 그런 속성들을 가지고 있죠. 꿈이 있고, 꿈이 있고, 항상 꿈을 쫓습니다. 꿈을 쫓는다. 희망적이고 꿈을 쫓아가고. 그게 과하면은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 이걸 하기 위해서 뭐를 해야 돼요? 이 꿈을 갖다가 실현시키기 위해서 항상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어디에서요? 수에서. 뭐를 통해서? 지식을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그래서 수생목이, 수가 목을 생하는 것은 이것을 학습이라 그럽니다. 학습. 예, 수생목. 내가 배우고 익히는 과정이 바로 여기에서 진행이 되는 거죠. 자, 이것이 바로 목의 그 정신적인, 심리적인 특성이에요. 항상 주변에 사람도 많아요. 항상 교류도 많고, 예. 늘 뭔가 이 꿈을 쫓아가고 희망을 쫓아갑니다. 그러면은 어떤 때 스트레스 받고 어떤 때 무너지는가, 여기서 답이 다 나오죠. 꿈을 꺾어버리면 돼요. 예. 너 아무리 그렇게 까불어도 안 돼. 그러면은요. 아니 나 그래도 죽어도 할 거야 라는 존재도 나오겠지만 뭐예요? 그래? 아, 희망이 없어지네. 그 다음에 왜 자꾸 엉겨붙어 아는 척해? 저리 가. 그러면은 아유, 자기는 그런 그런 어떤 생각이 없는데 무슨 얘기냐? 너, 너를 무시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나는 너의 경계를 침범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친한 표현인데 너 싫어 그러면 환장하겠죠. 그러니까 어떤 무리나 조직이나 개인으로부터 돌림을 당할 때 정확히 해, 이렇게 딱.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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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류들이 뭘 좋아해요? 유도리. 예. 에이, 그럴 수 있잖아. 뭐 이런 유도리가 있잖아. 틈을 안 줘버리면 미칩니다. 이제 뚫고 나가야 되고 펼쳐야 되는데 가지가 뻗어나가야 되는데 잘라버리면은 미치겠죠. 예. 거기에서 오는 스트레스, 예. 그 스트레스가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는 거예요. 예. 억제시키고 억제시키고 예. 경계를 분명히 해버리고 팍 잘라버리고 그, 그 기운이 뭐냐, 이 반대되는 금기운입니다. 금기운인데 그렇게 왔을 때 왔을 때 뚫고 올라오는 저항력이 더 크지 않을까요? 예. 그리고 습으로 엉겨 붙는 거에 의한 이 기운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 한방에서, 한의학에서는 습, 담이 뭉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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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병이 굉장히 까다로운 병입니다. 이게. 예. 이걸로 오는 것이 이 관절염이라든가, 그죠? 그 다음에 이 그 소화기 쪽에서 막 습담이 뭉, 담이 습이 꽁, 꽁꽁 뭉친다. 이게 결국은 뭐냐면은 림프, 림프가 뭉친다, 뭉친다. 림프 순환의 장애가 굉장히 강한 체질이요. 강한, 강한 현, 강한 게 많이 나타나요, 여기에서. 예. 림프 순환이 안 돼요. 림프 순환이. 림프 순환이 안 된다는 것은 어떤 거예요? 정맥 순환도 장애가 오지요. 결국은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는데 특히나 림프에서 많이 그 일이 발생을 합니다. 림프를 생성하는 거는 비, 토에서 한다 그랬어요. 비장 해서 금, 폐로 보내고 또 전신의 비장 림프가 순환을 하는데 이것이 나름대로 무슨 일을 하지요. 예, 회수하는 일, 정맥으로 돌리는 회수하는 일, 그 다음에 무슨 일, 면역작용이 일어나는 일, 그 다음에 노폐물을 청소하는 일, 영양물을 갖다가 공급하는 일, 쓰고 난 걸 회수하는 일, 이런 것들을 하는데 회수를 어디서 해요? 대장과 위장에서 한다 그랬죠. 예. 근데 이 회수가 잘 안 되고 뭉쳐봐요. 예. 그러면 면역계에 전반적으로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대장과 위장의 천공작용, 쉽게 말하면 빵꾸 나는 거, 위염, 궤양 이런 거. 그러니까 습이 뭉쳐서 일어나는, 뭉쳐서 염증을 만들어내는 것과 대장과 위장, 위장이 빵꾸 나는 것들, 예, 속된 말로 어, 소화기 쪽의 자가면역 질환들, 예, 호치킨이나 비호치킨 림프종 같은 거, 이런 림프순환 장애가 잘 일어납니다. 또 정맥순환으로 일어나는 정맥류라든가. 자, 어, 음, 그, 이 림프가 순환이 잘 안 돼서 면역계 이상이 생길 때 림프종이 일어난다 그랬죠. 림프 부종이. 예, 그런 것들은 이하라든가 극천부라든가 서해부라든가 이런 데서 잘 만져보면은 요렇게 밤, 그 콩알같이 밤송, 밤알같이 이렇게 만져지면 바로 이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단, 진단하는 게 굉장히 간단해요. 예. 그렇지만 이걸로 일어나는 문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암 환자 대부분 이래요. 예. 그러니까 인묘진 봄생들은 정신적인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그, 그 어떤 악조건적인 그런 정신적인 그 스트레스 상황으로 오는 것은 적극적으로 임하고 순수하게 하는 그, 것들을 순수하고 자발적으로 뭔가를 막 해나는 것을 억제시켜 버립니다. 억제시켜. 예. 그러니까 지금 학교 교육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자체가 교육 환경입니다. 억압시키고 억제시키고. 그것이 지나치면은 반발이 일어나죠. 반발. 가둬 놓아버리는 거예요. 스펙에 가둬버리고. 어쨌든 그러한 특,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인묘 진월생이, 진월생이 그러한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쌓이게 되면은 뭐에 문제가 생기냐? 소화기 쪽, 또 림프순환 쪽, 예, 그래서 이걸로 인한 정맥순환 쪽, 그 다음에 각종 염증, 예, 이걸로 인해서 자가면역 질환, 예, 이런 쪽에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되는데, 특히나 소화기는 그랬죠. 양명경락이라고 해요. 양명조, 양명조, 양명조인데 이 양명에게 이 습한 기운을 이, 이걸 조절하는, 예, 양명경락, 예, 양명조, 수양명대장, 족양명위경 이런 쪽에 많은 데미지를 일으키는 것이 인묘진월생들이다. 그리고 이들은 순진무구하고 천진난만하고 뭔가 즉흥적이지만은 뭔가를 희망적이고 계속 시도하고, 예, 사람들과 교류를 통하고 배우고 익히고, 예, 그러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뭐냐? 준비가 덜 돼서 항상 기어나가려 그래요. 그 다음에 사라는 것이 뭐예요? 화라는 것이 현장이고 그 다음에 사회인데, 수에서 배우고 익혀서 준비를 해서 충분하게 화로 가야 되는데 그냥 무대뽀적으로 돌진하는 성향들이 있다. 그래서 깨지기도 잘하고 엎어지기도 잘하고, 원인은 뭐냐? 준비가 덜 돼서. 예. 그래서 항상 준비되어서 사회로 나가야 되는 그런 것을 늘 염두에 둬야 되고, 이들은, 이들은 항상 사람들과 엉겨 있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이걸 분리시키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오고, 예, 그 스트레스가, 예, 이런 데서 문제를 발생을 시킵니다. 자, 이것이 인묘진월생의 특징인데 누가 가장 크게 많이 오겠어요? 여기죠. 그래도 여기는 배우고 익힐라 그래요. 근데 이놈은 건너뛰어 버리죠. 이놈은 더 하지요. 아예 어, 나 알았어. 바로 갔다가 나갔다가 뭐 하나 옆에서 귀, 귀동냥으로 듣고 어, 그거 하면 되겠네. 나갔다가 박살이 납니다. 특히 이 진월생들은 수도 없이 그런 일을 반복해요. 어? 남이 볼 때 안 되는데 저래가지고 안 되는데 안 돼. 그냥 나갑니다. 예. 이런 무모함을 많이 보인다. 많이 보인다. 자, 이게 봄생의 특징이다.